하지만 네가 말한 팅 하는 소리랑 쿵 하는 소리, 그리고 20도쯤 기울어진 검은 그림자 같은 건 잘 모르겠네. 우리 운규산의 술법이 있긴 하지만 귀신 퇴치나 요괴를 잡는 건 좀...
정확히는 왼쪽으로 22도 기울어져 있었죠. 아주 똑똑히 기억하고 있어요.
조금 피곤해 보이네. 혹시 창밖에 신경 쓰여서 잘 못 잔 거야?
아니요. 여러분이 근처에 계시다는 걸 알고 있어서 괜찮았어요. 다만 방 안에 걸려있는 두루마리들이 전부 2도에서 10도 정도까지 기울어져 있더라고요. 제대로 정리한 다음 자려는 순간 침대 머리맡에 꽃병 두 개의 디자인이 서로 다르다는 걸 깨달아버렸어요. <laughs> 부끄럽네요. 제가 이렇게 까다로운 성격이라니 가문의 명예를 실추시켜버렸어요.
오는 길에 거미줄로 뒤덮인 커다란 무대 보셨죠?
봤지. 아니, 그 정도가 아니라 가던 길을 멈추고 조금 자세히 들여다봤는데 거미줄들이 어느 방향에서 봐도 완벽한 대칭을 이루고 있어서 나도 모르게 넋을 놓고 봤어.
잘 됐네요. 이 방법이 먹힐 줄 알았어요. 착하지, 무서워하지 말아요. 녀석들은 앨리스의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못해요.
틀렸어! 너무 무서워! 저것들 완전 비대칭이잖아!
뭐? 비대칭인 게 포인트였어?
비대칭인 것도 무섭고 그 자체로도 무서워요. 와이즈님, 벨님, 유즈하, 빨리 저것들을 다 쫓아내주세요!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겪었던 건 그냥 해프닝일 뿐이었잖아. 진짜 귀신은 이번이 처음이라고. 이렇게 비대칭적이고 이렇게 무섭고 실체도 없는 유령 같은 게 내 눈앞에 있다니.
일단 기분 전환부터 할까? 수평선 너머를 봐봐. 아까 그쪽에서 돌고래를 봤거든.
네? 어디야? 돌고래는 대칭적이라 귀여워요. 그래서 어디 있죠?
이거 놔! 우리가 뭘 했다고 짱구를 불러!
생각 좀 해볼게요. 리조트 내 가게 무단 침입, 악의적인 재물 손괴, 직원에 대한 폭력 행사, 거기다 비대칭 헬멧 착용까지. 이 정도면 죄목으로 충분하지 않을까요?
마지막 죄목은 뭔데?
제 이름은 앨리스 타임필드입니다. 우리 판타지 리조트의 명성, MP, 그리고 리조트의 모두가 쏟은 노력을 당신 같은 악인이 짓밟게 두진 않겠어요. 당신을 완전히 비대칭적이고 절망적인 심연 속으로 밀어넣겠습니다.
앨리스, 비대칭 얘기는 좀 불필요한 것 같은데요.
아, 아스트라 야오요? 가터링이랑 팔찌만 빼면 몸 전체가 완벽하게 대칭인 아스트라 야오 말씀하시는 건가요? 와이즈님, 어떻게 아스트라님을 알고 계신 거죠? 저 아스트라님 완전 팬이에요.
아스트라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 사람의 노래 때문인지 아니면 완벽한 대칭 때문인지 확실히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
말해! 크게 말하라고! 네 진짜 감정을 말해! 난 깻잎 머리가 싫어, 광어도 싫어, 모든 비대칭적인 것들을 다 대칭으로 만들고 싶어! 그리고 루시씨! 가끔은 꽤 멋지지만 루시씨의 그 비대칭적인 한쪽으로 묶은 포니테일은 정말 너무 불편해요!
와우.
아, 죄송해요. 너무 신뢰되는 말이었죠. 괜찮아. 그래도 나름 효과가 있었네. 이 기세로 서핑을 해보는 게 어때? <laughs> 역시 대칭이야말로 최고의 미학이에요.
하지만 이건 베르니니 교수님의 야심작인데요.
응? 자신의 미학을 관철해야 해요. 그 어떤 상황에서도 놀라지 않아요. 응? 잠깐만요. 너무 앞으로 나왔어요.
죄송합니다, 아가씨.
소름 끼칠 정도로 엉망진창이야. 좋은 구도가 엉망이 되어버렸어. 무례하잖아요. 어?
이 얼마나 완벽한,
응?
정말 완벽한 대칭이군요, 아가씨.
아니요, 저쪽이 부족한걸요?
네, 아가씨. 사람을 시켜 복구하겠습니다.